경기도가 코로나 백신 접종 대상자를 확대하기로 하고 초등학교 교사 등을 상대로 예약 접수를 시작했습니다. 1월 이후엔 코로나 사망률이 크게 줄어 백신이 효과를 거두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박일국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기도 내 코로나 접종자가 78만 명을 넘어 동의자 대비 접종률 66%를 기록했습니다. 최근엔 우선 접종 대상자인 고령층의 감염자도 크게 줄었습니다. 백신 접종 전에 1.4%에 달했던 코로나 사망률도 접종 이후인 지난 3월에는 0.6%로 50% 이상 감소했습니다. 경기도 방역당국은 백신이 효과를 보고 있는 것으로 판단하고 접종 대상자를 확대할 예정입니다. 경기도는 만 60세에서 74세 사이의 고령자와 만성호흡기 질환자, 초등학교 교사와 돌봄 교사를 대상으로 접종 예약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시험한다 이런 의미인 것이죠. 예방접종은 오는 5월 27일부터 시작하며 접종 대상이 되시는 분들께서는 사전 예약이 종료되는 6월 3일 안에 꼭 사전 예약을 진행하여 차질 없이 예방접종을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도내에서 신고된 코로나 백신 이상 반응은 아나필락시스 의심 신고가 38건, 중증 이상 반응이 29건, 사망 의심 신고가 30건으로 집계됐습니다. 사망 의심 신고 중 아스트라제네카가 18건, 화이자가 12건입니다. 경기도는 이상 반응 신고와 관련해 시간적으로 선후관계에 있을 뿐이고 통계나 병리학적으로 인과관계가 나온 것은 아니라고
할 수 있는 통로가 늘고 있는데 아직 정확성.
다시 되풀이해서는 안 될 사망, 경증 이상 반응 모두 시간적 선후 관계만을 얘기한 것입니다.
강조했습니다.
즉 백신 접종부터 조사는 일정한 기간 내에 일어난 이벤트들을 조사하는 것이죠. 여기서는 연관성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시간적으로 선후 관계가 있는 것을 조사했다라는 의미인 것이죠.
최근 판매가 시작된 코로나 자가검사 기구에 대해선 이용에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자가검사 결과 양성이 나올 경우 전문 검사를 받을 정도만 활용하고 음성으로 나오더라도 안심해선 안 된다는 겁니다.
1000번을 들여다본 간호사나 의사가 하는 것과 처음 해보는 시민이 하는 것이 같을 수는 없겠죠. 그래서 그런 모든 과정들 속에서 성능이 저하합니다. 효능이 저하하는데.
한편 확대된 백신 접종 예약은 시군 콜센터나 주민센터, 인터넷을 통해 가능하고 백신 종류는 아스트라제네카로 결정됐습니다. Btv뉴스 박일국입니다.